하나, 둘, 셋. <laughs> 다 다르지만. 안녕하세요. 저는 2019년 버스의 부회장을 맡았던 김원희, 편집 세미나랑 프로젝트 진행 등을 담당했었습니다. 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0학년도 BUT 회장을 맡게 된 정민지입니다.
와. 저는 BUT은 간단하게 말하면 영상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뒤에서 이제 말하면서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영상을 잘하거나 못하는 거, 잘하거나 못하는 거 상관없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상을 만들어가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주대학교 중앙 영상 동아리 BUT은 다양한 학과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동아리입니다. 제가 작년에 BUT 회원으로서 느꼈던 BUT의 장점은 먼저 동아리 분위기가 정말 편안하고 큰 문제 없이 부드럽게 흘러가는 동아리 분위기가 되게 좋았고, 정말 동아리방의 지박령이 될 정도로 편했던 동아리방, 아늑한 동아리방, 그리고 정말 좋은 사람들과 함께 내가 만들고 싶었던 영상들을 너무 재밌게 만들 수 있었어요.
<laughs> 그 장점은 일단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자유로운 거랑, 그리고 회비를 알차게 써먹을 수 있다. 그리고 사람이랑 경험인데요. 일단 자유로운 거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를 이제 스스로 선택해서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인데, 선택에 따라서 다양한 콘텐츠를 참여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본인의 관심사에만 집중할 수도 있고, 동아리 이제 오다 보면은 동아리 말고도 이제 다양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공강 시간에만 가능하거나 평일 또는 주말에만 가능하거나 이제 그렇게 일정이 다양하게 나뉘는데 본인 일정에 맞춰서 선택해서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저는 회장단이라서 다 참여를 했지만 장점은 이제 회비를 알차게 써먹을 수 있다. 이제 올해는 또 잘 모르겠지만 이제 영상을 만드는 데에는 이제 아이디어도 필요하고 사람도 필요하고 장비도 필요하지만 또 돈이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식당 가서 촬영을 하면 거기에 드는 식비, 추가적으로 장비 대여하면 대여비, 장비 이동할 때 쓰는 이동비 등 이제 추가적으로 부담해야 하는 금액들이 이제 있기 마련인데, 각 프로젝트마다 이런 부분 이제 고려한 활동비나 아니, 활동 지원금이 나와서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벚꽃 치킨 파티나 카메라 고사처럼 동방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친해지는 활동들도 하는데 이제 그때도 회비로 맛있게 냠냠해서 좋고, 그리고 동방에 이제 필요한 소비 물품이나 회원들이 원하는 물건들도 이제 구입하고, 동방에 지금 있는 휴지, 슬리퍼, 물티슈, 청소용품, 좌식의자, 그 냄새 흡수제를 뭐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것도 이제 다 회비로 이제 알차게 사고 있죠.
<laughs>
올해도 이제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올해도 이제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사람과 경험인데, 저는 이제 벗 들어오기 전에는 이제 취미로 독학을 했었었는데 이제 게임 스트리머 영상 편집을 주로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벗에 들어오고 나서는 댄스, 예능, 감성, 패러디 등 이제 다양한 영상을 제작해볼 수 있었고, 아마 혼자 영상 하려고 했으면은 못 해봤을 경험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 이제 동아리 이제 부회장이라는 자리를 이제 맡게 돼서 되게 걱정이 많았었는데, 이제 되게 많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되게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로 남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끝! <laughs> 일단 앞에 길게 말했으니까 짧게 줄이면 일단 첫 번째 장비. 이제 벗에는 지금 카메라 2대, 조명, 짐벌, 삼각대 등이 있는데 이제 이게 다 벗 회원이면 무료라는 점. 이제 특히 짐벌 같은 경우는 저기 수원 미디어 센터에도 없어가지고 어디지? 서울 가서 빌려야 되고 한 번에 빌리면은 하루에 한 3, 4만 원 정도인데 벗 회원이면 회비 15,000원? 2만 원 내고 이제 무료로 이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제 장점인 것 같고, 네, 혜택 첫 번째인 것 같고, 두 번째는 동방. 제가 이제 동방을 좀 사랑하는 편인데 <laughs> 동방 이제 진짜 넓고 이제 안에 보드게임이나 슬리퍼, 담요 등 이제 편의 물품도 있고, 음식 시켜 먹을 때 이제 편하게 드시라고 이제 일회용품 같은 것도 있고, 컴퓨터도 있어서 저거 애플 쓰는 친구는 이제 과제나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TV도 있고, 장판에서 노셔도 되고, 책상에서 쉬셔도 되고, 이제 저는 이제 3학년에 이제 통학로라서 이제 과방도 못 가고 집도 못 가는데 이제 정말 최고의 공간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지원하는 거, 이제 앞에서 장점에서도 말했는데 활동할 때 돈을 많이 줘서 좋고, 다 같이 먹을 때 회비 써줘서 좋고, 주기적으로 동방에서 배치했으면 좋겠는 거 회비로 사줘서 좋아요. <laughs>
<laughs> 네, 저는 가장 먼저 동아리방이 정말 좋아요. 동아리방이 넓고 되게 깨끗하고 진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있을 거 다 있는 동아리. 그리고 정말 장비 같은 것도 저희가 이제 어디 센터나 그런 개인 사업자에서 빌리려면 돈도 엄청 많이 들고 되게 까다롭고 그런데 저희는 진짜 회 좀만 내고 BUT 회원이라면 무료로 빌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제가 작년도에 활동을 되게 많이 했는데 할 때마다 지원 금액이 정말 빵빵해서 사비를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도 정말 영상 퀄리티 좋게 잘 뽑았고 찍을 때도 재밌게 찍고 또 동아리 방에서 친목 활동 같은 것도 동아리 회비로 되게 재밌게 많이 했었습니다. 저는 취중진담이 너무 기억에 남는데요. 이제 BUT 회원끼리 술집에 가서 술을 마시면서 이런저런 토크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새내기를 위한 영상을 찍었었는데 각자 이제 수험생활 때 썰을 풀면서 많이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올해도 비슷한 콘텐츠를 할 예정입니다.
와. <laughs> 저는 이제 그 자연과학대 이제 소속의 이제 댄스 소학기 늑대랑 한 외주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이제 댄스 영상을 이제 제 손으로 찍어보는 일도 되게 신기했고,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여름이었는데 다 같이 이제 무거운 조명 장비를 이제 대여해서 옮기고, 그리고 다음날 이제 파스 붙이고 또 촬영하고, <laughs> 이제 약간 편집할 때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잘 살릴까 하면서 이제 편집할 때도 되게 고민하면서 이제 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되게 인상적으로 기억에 많이 남았고, 이제 그리고 외주 촬영하다 보니 이제 댄스 하시는 분들이랑 이제 자주 만나서 친해져서 이제 내적 친밀감도 쌓고 친구도 됐어요. <laughs> 그래서 되게 기억에 많이 남은 것 같아요.
<laughs>
힘들긴 힘들었는데. <laughs> 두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편집 세미나 진행이랑 프로젝트 진행이었는데 1학기 때는 세미나로 했고 2학기 때 이제 원데이 클래스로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작년에는 이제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편집 프로그램을 다뤄보지 않은 초보자분들이셨는데 이제 점점 시간 지나면서 다양한 활동들도 하고 하면서 조금 이제 서투를 때도 있지만 되게 이제 점점 하려고 하고 점점 늘어나는 모습이 되게 되게 뜻깊었고, 이제 수원시청 외주 같은 경우에는 대학생의 시점으로 하고 싶은 아이디어를 이제 기획하고 직접 촬영하고 편집해서 수원시청 유튜브에 올리는 외주 활동인데, 이제 여기서 다 같이 공강 시간 활용해서 주 1회씩 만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획의 중요성을 되게 잘 배웠던 프로젝트였어요.
일단은 학기 초에 언제 개강을 할지 모르겠지만 학기 초에 친목을 위해서 동방새끼를 먼저 시작을 할 거예요.
<laughs>
동방새끼를 먼저 하고 편집 원데이 클래스도 또한 진행을 하고 제가 휴학생이라 시간이 좀 남아서 원하는 사람끼리 뭉쳐가지고 자체적으로 편집 스터디를 따로 만들 계획입니다. 그리고 뮤직비디오 각색, 영화나 광고 패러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취중진담의 약간 확장판 버전, 이제 술벗, 이것도 메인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중간중간 여러 공모전 좋은 거, 참가할 만한 게 있으면은 공모 팀을 꾸려가지고 참가할 계획입니다.
재밌겠네요. <laughs>
<laughs> 네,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도저히 혼자서는 시작하기가 엄두가 안 나니까 동아리에서 사람들이랑 같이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 추천하고요. 또 그리고 공모전에 참여하고 싶었는데 그 팀원을 꾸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영상 동아리 들어오면은 또 영상 공모전 나가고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공모전에 참여하는 것도 훨씬 수월할 것 같고, 또 이번에 코로나19로 인해 대학생활 아직 즐기지 못했던 20학번 학우분들 같이 영상 만들면서 뭔가 좀 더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그걸 또 영상으로 같이 만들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비슷한데요. 이제 영상을 이제 찍고 싶은데 이제 어떻게 찍어야 할지 모르겠다. 그리고 이제 영상 배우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영상 해보고 싶다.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재밌게 대학 동아리 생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laughs> 20학번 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laughs> 20이요? <laughs> 네.
<laughs>
이제 대학교도 올라왔는데 한번 소중한 추억 영상으로 남겨보고 싶지 않으신지. 사실 20학번 이제 벗에서 이제 작년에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8학번인데 작년에 19학번 분들 오셨을 때 <gasps> 19가 오셨다고 <laughs> 되게 막 화나고 그랬거든요.
<laughs>
<laughs> 아, 맞아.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모르겠지만 이제 저만큼은 이제 20학번 분들 오면 이제 제가 가진 정보도 다 드리고 이제 아주 업고 다니겠습니다. <laughs>
<laughs>
끝.
자, 20학번 친구들, 저는 18학번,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러니까 18학번 화석인데 20학번 분들 아직 코로나19 때문에 개강 못해서 못 보고 있는데 너무 보고 싶고, 이제 대학생활 아직 많이 못 즐겨봤잖아요. 벗에서 이 동아리원들이랑 같이 좋은 추억 만들고 그 영상으로 같이 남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벗은 벗이다. 벗은 정말 여러분들의 좋은 프렌드가 될 거고요. 정말 항상 여러분들에게 편하고 기댈 수 있는 그런 동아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벗은 브랜드다. <laughs>
<laughs>
나는 좀 감성적이야. 그러니까 이제 벗은 이제 여행이다. <laughs> 이제 저한테는 이제 여행이라는 단어가 되게 맞는 것 같은 게, 그 여행 같은 경우는 되게 다양한 목적으로 가잖아요. 이제 놀러도 가고 쉬러도 가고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벗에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이제 많은 활동들 하고, 이제 많이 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학교 생활 너무 빡세거나 아니면 이제 뭐 해야 되지? 하면서 이제 고민할 때 이제 벗분들한테 이제 응원을 듣기도 하고 위로를 듣기도 하고 되게 그랬어서 이제 벗은 이제 놀기도 하고 쉬기도 할 수 있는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인사까지 하고 끝낼까?
부회장 김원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네, 현 회장 정민지였습니다. <laughs>